원수가 된 이스라엘과 하마스는 휴전이 가능할까? 하마스 정치 지도자 이스마일 하니예의 암살 이후 중동 지역의 확전 위기를 막기 위한 가자 휴전 협상이 이어지고 있다. 중재안을 도출하는데 진전을 이룬 것으로 전해지고 있지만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휴전안 수용 여부는 여전히 불투명한 상태로 전해진다. 십칠 일 현지 시간 로이터 통신 등에 따르면 미국과 이스라엘, 이집트, 카타르는 지난 십육 일 카타르 도하에 모여 가자지구 휴전과 인질 석방을 협상했다. 이스라엘을 뺀 세 나라는 공동 성명을 내고 이견을 좁히기 위한 중재안이 진전이 있었다며 내주 이십일 일 이집트 카이로에서 협상을 재개한다고 밝혔다. 하지만 하마스 고위 당국자는 외신의 중재국에서 받은 내용은 매우 실망스럽고 진전이 없었다면서 중재국이 환상을 팔고 있다고 반박했다. 앞서 가자지구 보건부는 지난해 시월 칠 일 전쟁이 발발한 이후 이스라엘의 공격으로 숨진 팔레스타인 주민이 사만 다섯 명으로 집계됐다고 지난 십오 일 발표했다.